자, 엘소드 내에서 거래를 하다보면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혐사라는 단어죠. 자, 오늘은 저와 같이 이 혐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혐사란 혐오스러운 장사권의 준말로 개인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쓸어 담아 가격을 상승시킴으로써 차익을 챙기는 걸 말합니다. 여기서 챙긴 차익은 어떻게 하느냐? 에이, 뭘 이런 것까지 알려줘. 뻔하지 뭐. 현금으로 받고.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들수 있겠죠 엥? 내가 템을 사서 잘 쓰다 팔려고 하니까 비싸져 있던데 이것도 형사냐 노노노 no, no, no. 아니죠 차익을 챙기신 건 맞지만 앞에 중요한 단어가 빠졌죠 자 그것은 바로 개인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쓸어 담는 자 중요하니까 밑을 쫙 어? 아직도 애매함을 느끼시나요? 자 그럼 여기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님들 내일 오후 4시에 장사꾼 4명 있어 투지 5,400개 넘게 형사할 건데 어차피 다 살거죠 근데, 뭐, 이 정도는 한1 0 0만원이면 누구나 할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문제되는 행동은 바로 이런 행동입니다. 지금까지 시세 조작, 혐사 지수로 1년간 1억씩 벌었습니다. 주작치기 게임이네요. 자, 그럼 이제 혐사의 정의도 알았으니 문제가 되고 있는 원인을 알아볼까요? 엘소드는 무려 13년 동안 거래자 준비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확성기가 아니면 거래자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전무하죠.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체 유저 중 외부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는 유저는 오작 13.8%에 불과했으며 반대로 에잇! 인게임에서 도저히 못해먹겠네! 하고 외부 거래소를 이용하는 유저가 무려 86.2%나 됐습니다. 이 통계로 알아볼 수 있는 사실은 인게임에서 거래자를 찾아 거래를 진행하는 사람은 전체 인구수의 20%도 안 되며, 상한가 하한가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엘소드는 혐사꾼이 대놓고 판치기 최적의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술 더떠 인천연합사건이 터지면서 인구수가 짱난 것도 한몫 톡톡히 한다는 사실. 자, 이제 혐사가 무엇인지, 혐사가 왜 생겼는지도 알았으니, 이 문제에 대한 유저들의 실태조사와 운영진들이 해당 문제를 방관하는 이유에 대해 가볍게 알아볼까요? 너무 깊게 다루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해당 문제의 심각성을 느낀 유저들은 단합하여 조사를 진행하였는데 N카페스텝의 추적에 의하면 플래스 레어 아바타, 레어 악세사리류 물량 약 4,000개 중 형사의 손에 들어간 물량은 최소 2,800개라는 결과가 나왔으며 이 수치는 무려 전체의 70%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후우 대단한걸! 이 정도면 게임 자체를 형사했네. 이 문제에 대한 운영진의 답변을 얻고자 n 카페 스탭들은 문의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그대로 내부 사항이라 알려줄 수 없다. 라는 매크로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무책임한 답변을 받은 n 카페 운영진은 그동안 잡고 있던 인내심의 끈이 똑 게 되고 투지를 불태워 재무인를 넣게 됩니다. 이에 운영진 측은 그제서야 검토하고 답변다운 답변을 주는데 뭐 요약을 하자면 이겁니다. 정상적인 게임 플레이를 통해 얻은 재화로 거래하는 건데 우리가 왜 잡아야 하는가? 뭐, 뭐였지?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